비즈니스 초대석.
네, 문화충격 2부 비즈니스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헬스코리아의 김언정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김언정님은 헬스코리아의 얼굴이자 목소리십니다.
네.
<laughs> 네.
제가 타이틀을 만들어드렸습니다. 네, 얼굴과
타이틀 물어보셔서 제가
어,
네,
없다고 했더니 또 이렇게 바로 즉석에서
네, 아니요.
좋아요. 얼굴이자 목소리. 네.
너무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얼굴과 보이스
보이스.
네.
네.
김언정님.
좀 조심해서 또 <laughs> 신경 써서.
네, 네, 아무래도 좀 달라지죠?
네.
네, 몸가짐이.
네네. 그럼 자세부터가 또, 네.
<laughs> 네, 은 대표님 듣고 계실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잘 챙겨주세요.
네.
네, OTC 카드 지금 말씀하셨는데,
9월이어가지고, 네.
9월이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제가 이제 시작 전에 말씀을
네.
예,
드렸는데, 헬스코리아에 이제 9월이 되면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네. 음. 음.
근데 아시는 분들은 무조건 OTC 카드를
예, 예,
카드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제 무조건 헬스코리아로
네.
아시죠?
들고 오시는데,
아시죠?
네,
네.
지금도 이제 뭐 방송 듣고, 어머, 헬스코리아가 OTC 카드를 받아 하시는 분들은
음, 음,
음.
그냥 달려가셔서
예,
그렇죠.
들고 가셔도
예, 네네.
네, 들고.
되고, 저희 전화로도 됩니다.
음.
아, 그래요?
전화로도 구매가 다 가능한데,
네.
네네.
저희 이제 매장에서 각 매니저님들이 그 순위를 이렇게 매웠어요.
네.
메웠어요.
근데 1위가
네.
네.
그 OTC 카드로 가장 많이 구입하는
아,
음.
1위가 녹용홍삼.
네.
아, 녹용홍삼.
네, 아무래도 이제
어,
아,
녹용홍삼 사랑을 많이 받다 보니까
네네.
네.
OTC 카드로 많이 커버하시고,
네.
네네.
그 다음에 2위가 누리아이예요.
네.
누리아이예요?
누리아이.
누리아이.
근데
예.
아,
누리아이는 또 이제 이게 안구건조증 치료 의료기기다 보니까
예.
네.
이게 비처방 의약품만 그 OTC 카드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음.
그럴 수 있어요.
음.
생각을 전혀 못하고 계시다가
네네.
그렇겠네요.
누리아이가 된다고 하니까 바로 와서 좀 이제
맞아요. 어.
어, 예.
망설이셨던 분들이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또 3위도
어, 예.
네.
요거 이지바이크입니다.
이지바이크. 아,
아,
이지바이크.
네.
그러니까 운동이 또 건강을 위해서 중요하고,
네네. 그럼요.
중요하죠.
네. 그리고 이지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여러분들이
예.
음,
이런 훌륭한 진짜 운동기구를
그렇죠.
네.
가져가시는 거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가격을 커버하면
맞아요.
예.
거의 뭐 얼마 나는 페이도 안 했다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그 OTC 카드에 얼마가 남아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네.
모르시죠.
많아요. 그냥
예.
음, 음.
한 20, 30불 있을래나 하고 들고 오셨는데
음. 음.
의외로 많아요.
의외로 200불.
200불 가까이 막 넘는 분도 있고.
예.
오,
그게 다음 달로 2월이 안 되잖아요. 안 되죠.
안 돼요, 안 돼요. 그게 뭐 4분기로 나눠, 뭐 보험회사마다 다르다고는 해요.
어,
음.
근데 보통 9월 말이면
네네.
네.
소멸이 되고
음,
되고 없어지죠.
없어집니다. 2월 되는 거
어,
네.
아니에요. 그러면
네.
아, 그래요?
10월에 다시 들어오는데, 그래서 이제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네.
9월 말일에 와가지고
아.
음,
갑자기 이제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음.
음,
사람 심리가 또 그런가 봐요.
<laughs>
그러면 이게 막 기계가
네.
네.
음,
갑자기 이제 막 사람들이 많이
아,
어,
원하니까 또 잘 접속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저
과부하가 오는군요, 이게.
네.
네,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좀
아,
음.
미리미리 서둘르시라고
그렇죠.
네.
네.
요 얘기도 드립니다.
네.
이제 9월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이제 가셔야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서두르셔야 됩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
서두르셔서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녹용홍삼이 1위였고요.
1위요.
음.
예, 2위가 이제
누리아이.
누리아이.
누리아이가 차지를 했는데, 눈 건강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네.
어.
정말 굉장히 이렇게 느껴져요.
느껴져요.
네.
네.
제 아주 그냥 뼈로 뼈로 느껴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요즘은 다들 아시잖아요.
네. 네.
눈이 혹사당하는 시대라고 표현을 할
음.
네네.
만큼
네.
그렇죠.
우리가 눈 딱 뜨면은요, 손이 어디로 가나요?
아, 전화기로.
전화기.
그럼 전화기로 가고 그냥 불도 안 켠
바로 가죠.
네,
예, 먼저.
상태에서 그거 바라보고 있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다가 1시간, 2시간씩 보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도 계시죠.
순식간에 가요.
네.
그럼요.
예.
그것뿐만 아니라 또 이제 뭐 어린 아이들까지 그냥 온갖 디바이스에 노출이 돼 있다
네, 그렇죠.
비디오 게임에
보니까
네.
컴퓨터. 예.
네, 그러다 보면은 눈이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혹사라는 표현을 썼는데
음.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한 3초에서 5초마다 깜빡깜빡여야 된대요.
음.
그래야 눈이 촉촉하면서 유수분
음.
아.
밸런스가 잘 유지가 되는데
아.
어.
뭔가 이렇게 계속 바라보게 되면 또 신경 써서 뭔가를 보다
음.
음.
보면 10초, 20초, 뭐 1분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음. 음. 아, 깜빡이지 않고.
깜빡이지 않고요?
네, 이게 뭐 눈싸움이 아니라
오. 아,
음.
<laughs> 눈싸움이 아니라 그냥 뭘 바라보다 보면
와.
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음.
예.
눈을 뜨고 있는 그 시간이 굉장히 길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또 요즘 잠도 막 그렇게
음.
네.
오래 안 주무시고 막 뭐 자는 시간을 줄여야 된다고 하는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중간에 깨고. 음.
음.
그래서 눈을 편안하게 확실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이 누리아이가 강제적으로 여러분의 눈을 쉬게도 하면서
음. 네. 음. 네. 음.
음.
그냥 쉬게만 하는 게 아니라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어.
어.
제가 이제 그 OTC 카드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제품이다라고
네.
음.
말씀을 드리면서 안구건조증 치료 의료기기라고 했는데요.
네네. 네.
네.
요거는 그냥 눈 마사지 기기가 아니에요.
어.
음.
물론 마사지 기법으로 치료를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시중에 이제 워낙 눈 마사지기들이 비슷한 것들이 많이
음.
음.
나와 있어요.
유사품들은
네.
네, 유사품들이 있고 뭐 저렴하게 나와 있는 것들이 많은데
많죠.
네.
여러분들 딱 생각하실 때 눈은요,
네.
네네.
우리 장기 중에 유일하게 노출이 돼 있어요.
음.
밖으로 돌출이 돼 있는 장기 중에
아, 그렇죠.
그러네요.
하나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그만큼 한 번 손상이 되면 회복하기가 힘들고요.
예. 음.
조그만 우리 이렇게 이물질이나 그냥 뭐 티끌 하나만 들어와도 눈썹 하나만 들어가도
뭐 티 하나 들어가도 예, 바로 좀
바로
아무것도 못해요, 저희.
이상하죠.
예, 못하죠.
예.
맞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그거 뺄 때까지 막 난리 나잖아요.
빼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빼야 돼요.
예.
그만큼 눈이 진짜 잘 저희가 관리를 해야
예민해요.
음.
되고 평소에 눈 건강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음.
음.
두 분도 아마 눈 건강을 위해서 뭘 하고 계시나요? 여쭈면 어떤 답이 나올까요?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맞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사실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예.
눈 운동하시는 분들 가끔 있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어, 그것도 안 해요.
그것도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뭐
음.
예.
본인은 뭐 자주 하는 것 같지만 그렇죠.
아니, 뭐, 이경규예요? 뭐?
<laughs> 근데 그분이 그 현명하신 거예요.
<laughs> 어, 그래요.
눈 건강을 위해서는
어,
그러니까.
그런 눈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눈 돌리는 거.
어.
우리가 그걸 우습게 막 생각을 하고 막
아, 네.
그랬었죠.
보면서
근데 사실 실질적으로 그런 운동이
음,
네, 개그라고 생각을
필요하군요.
네.
하지만 해야 도움을 받습니다.
예.
근데
아,
아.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네.
그렇죠.
뭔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음,
예.
누리아인데 일단 누리아이는 눈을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그 공기압 마사지랑 그리고 두드려주는 진동 마사지 그리고
음. 음.
네.
따뜻한 온열 마사지 요 세 가지로
네네.
네.
진행이 돼요. 그런데 15분 동안 이 자동 프로그램이
음. 네.
네.
안구 건조증을 치료하는 최적화된 프로그램입니다.
음.
그래서 그냥 사용법도 간단해요.
음.
네.
버튼 하나만 누르고
네.
네.
이게 이제 생긴 거는 고글, 그 스키 고글 같다고 하는데
음.
아.
네네네.
뒤에는 요 밴드 형태로 돼가지고
네.
음.
우리가 일명 찍찍이라고 하는데 벨크로 처리가 돼 있어서
예.
음.
네네.
뭐 머리 사이즈랑은 전혀 상관이 없이
상관없이 편하게.
아, 네.
편안하게 그냥 딱 장착을 하시고 그냥 눈에 대신 상태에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네.
근데 이 기존의 다른 그런 눈 마사저들하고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음.
네.
저희는 이제 임상 실험 결과가 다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눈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중요하죠.
음.
그래서 이 눈 주변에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크림이 제일 비싸요.
맞아요.
아.
<laughs>
<laughs>
<laughs> 맞아요.
그만큼 이쪽 주변에 피부도 예민하고요.
예.
시신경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주변을 우리가 이제 눈으로 눈 주변을 꾹꾹 누르기만 해도 그냥 우리 손으로 마사지만 해도 굉장히 편안하다 그러잖아요.
예, 많죠.
네.
예.
근데 이제 그것도 어떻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지 잘 모를 때도 있으니까 그렇게 지압만 하셔도 지금 화진님이 하신 것처럼 그렇죠.
예. 예. 관자놀이. 예, 이렇게 꾹꾹 눌러도.
관자놀이 부분, 눈썹 위 부분 이런 데로 이렇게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예.
음.
굉장히 편안해요.
예, 뭐 이게 혈자리처럼 이렇게 막 누르면은, 예, 좋은데.
네네. 그러니까 누리아이가 없으신 분들은 그거라도 하셔야 됩니다.
음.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누리아이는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있으면 그냥 잠이 스르르 들어요.
음.
근데 그 동안
음.
어.
15분 동안
네.
어.
진동도
음.
음.
15가지 진동이 다르게 들어갑니다.
아.
아.
그리고 공기압도 5가지로 이 눌러주는 압이 달라요.
예.
음.
어.
그러니까 기존에 나와 있는 마사지들처럼 뭐 그냥 퉁퉁퉁 두드리고 뭐
음.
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에요.
음.
헬스코리아 하면 이제 마사지 체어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네.
네.
그렇죠.
마사지 체어도 여러분들이 내 몸에 맞는 마사지 체어 막 찾아서 다니시고
음. 네. 그렇죠.
음.
겉돌고 그냥 보기에는 똑같이 두드린다 그러고 뭐 문지른다고 하지만
네.
음.
다르기 때문에
음.
네.
저희가 또 체험을 해보고 저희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처럼
네.
네.
누리아이는 그냥 이렇게 말로 뭐
음.
음.
15가지, 5가지, 온열도 가장 적합한 온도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음.
네.
그 까다롭다는 한국 식약처에서
음.
어.
네.
인증을 받은
네네.
음.
안구건조증 치료 의료기기입니다.
어.
유일해요.
아, 어.
예.
그래서 이거는 한국의 유명한 안과에서도 치료 과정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예. 아.
그만큼
어.
입증이 된 거네요.
믿을 수 있고 안정성을 여러분들이 이제 입증을 받았다고
음.
음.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네.
아.
자, 안전하게
음.
음.
믿고 쓰실 수 있다라는 거.
나.
음흠.
실제로 이 누리아이는 이제 오래됐어요. 그래서
네.
그렇죠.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는데 이게 저희 독점이다 보니까 헬스코리아를 모르시는 분들은
네. 음.
음.
이 눈 건강하고도 이렇게 너무 먼 삶을 살고 계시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신 건 행운입니다.
음.
네.
네네네네. 그러면 누리아이 지금 OTC 카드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오늘 이제 또 오셨으니까 특별한 또 프로모션 준비해 주셨을 것 같은데요.
네네. 바라시니까 또. 네. <laughs> 저 일단 100불 할인된 가격, 뭐 요즘 관세 때문에 난리라고
오. 네.
난리죠.
하지만
네.
예.
그냥 그 가격 그대로 유지하면서,
네.
음.
그러니까 저희 499불 아니고 399불.
아니고.
아, 100불 할인돼.
그거
네.
아, 네.
그대로 유지하면서
네.
네.
또 이제 먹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눈 건강을 위해서 뭘 하고 계세요 하고 여쭤보면 그런 말들은 가끔 하세요.
음. 음.
저 영양제 먹어요.
음.
어,
뭐 먹는 거는 이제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좋지만 밖에서 이렇게 외부적으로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예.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우리가 몸에 좋은 영양제도 먹고 뭐 보약도 먹는다 그러지만 운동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네.
네.
마사지도 받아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외부적으로도 뭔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누리아이는 꼭 필요한 눈을 위해서는 저는 구급상자다.
음. 네. 음.
음.
네네.
집에, 왜냐면 나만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온
네.
온 가족이.
가족이 쓸 수 있는 거죠. 예.
특히 요즘 자라나는 애들, 저는 우리 아들 무조건 이거 저녁 때
어.
음.
예.
씌워요.
어.
하루 종일 뭘 바라보고 있잖아요. 뭐 게임하지 말아라.
맞아요.
이거 안 돼요.
예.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그냥 저는 그냥 그래.
예.
해결책을 그냥 나는 이걸로 찾자 그러고 하면 강제적으로 이제 눈을 감고 쉴 수밖에 없잖아요.
오오오. 예. 그러니까
뭐.
음.
컴퓨터 셧다운 하듯이 강제
그렇죠.
네네.
종료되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일찍 자라 그래도 안 자요.
<laughs> 안 자고.
예.
어.
뒤척뒤척이면서 안 자는데 요거 하면 잠들어요.
예.
잠이 들고.
잠도 잘 드는군요.
다음날 아침까지.
어.
그래서 일찍 좀 재우려고 그럴 때는,
어.
일석이조네요.
근데 본인도 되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잘 때 마치 안 대하듯이 그런 느낌이겠네요.
마사지 받으면 시원하니까. 네네. 그래서
어.
어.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씩 갖고 계셔야 되는데,
음.
네네.
먹는 영양제 이제 얘기하다 또 옆으로 제가 잠깐 샜어요.
네.
근데 저희 그 헬스코리아의 이름도 눈 건강입니다.
음. 예.
아, 눈 건강.
음.
영양제 요거
아,
네.
굉장히 인기 있어요.
음.
그래서 눈에 좋다는 뭐 지아잔틴, 루테인뿐만 아니라 뭐 온갖
어. 안토시아닌?
음.
어.
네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또 황금 비율로 들어가 있어서
네네.
네.
가격이 저희 다른 영양제들보다는 좀 세요.
음.
음.
한 달치가 70불입니다.
아.
어.
그런데도 요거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요거를 선물로 드릴게요.
음. 음. 아, 이걸
어,
네.
선물로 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선물로 누리아이 하시면서
그러니까 누리아이도 하시면서 한 달
오.
한 달 거.
먹는 건강, 눈 건강까지 같이 챙기는, 저희는 항상 이게 사은품도 시너지 효과가 있는
야. 네네.
음.
걸로 프로모션을 사장님이 직접 이걸 항상 이렇게
예.
음.
만드시잖아요.
와, 그러니까요.
그래서 눈 건강 요거 70불 한 달치인데 정품 같이 보내드리고,
네네. 어.
네.
네.
OTC 가지고 이제 나오기 힘들다 하시면 전화로도 저희는 다 그러니까 무료 배송해드리니까 카드만 딱 들고 전화하시면 저희가 이제 다 알아서 얘기해드리니까 그 모든 해결책은, 건강의 해결책은 헬스코리아와 함께 상담하셔야
네. 네네. 음. 네네. 네네. 네.
<laughs> 맞아요.
된다라는 걸
네.
어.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헬스코리아로 지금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213-385-1005, 213-385-1005번으로 전화 주시면은 도와드립니다.
네.
네, OTC 카드 갖고 계시는데 금액이 얼마 남아있는지도 지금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게 그러니까 비약품, 네, 이라고 해서, 비처방
있어요. 네. 네. 비처방
비처방 약품.
약품, 해서 혹시 해당이 안 된다, 혜택을 못 받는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아닙니다.
의약품이라고. 네. 음.
혜택 다 받으실 수
네.
네.
있어요.
맞아요.
네, 기왕이면 알차게 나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구입하시면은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일석이조.
<laughs> 아, 그럼요.
얼마나 좋습니까? 네, 399불, 100불이 또 할인된 가격에 이 누리아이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드립니다. 눈 건강, 네, 70불 하는 눈 건강까지 챙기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213-385-1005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질문 하세요.
네.
이렇게 내가 OTC 카드도 사용을 하고 이러면 눈 건강은 못 받는 거 아니냐?
네.
아, 저희 그런 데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OTC 카드 사용을 하셔도
네네네네. 네.
네.
사은품까지 다 드리니까 그런
네네.
아, 네.
야박한 회사 아니라는 말씀도
<laughs>
네.
드릴게요. 네.
걱정은 넣어두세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인기 상품 중에 하나가 또 이지바이크입니다.
이지바이크,
이지바이크.
네, 이거 또 빼놓을 수가
이거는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없어요.
곳곳에 전도사분들이 계세요.
음.
어르신들 중에 사용을 해보시고
네.
어.
친구분들 다 데리고 오시고요.
어.
그리고 막 사서 막 안기세요.
그 정도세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운동은 더 해야 되잖아요.
음. 네.
해야죠. 네. 음.
그런데 너무 힘드니까 이거저거 더 움직이기 싫고 안 하다 보면 하루 안 하는 게 이틀 되고 뭐 일주일 되고
힘들죠. 음. 그렇죠. 예.
그럼요.
한 달 금방 되잖아요.
순식간이에요.
그리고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왜 자꾸 이렇게 친구분들한테 선물도 하시면서 강제로 그러세요? 그랬더니 나만 오래 건강하게 살면 누구랑 재밌게 노냐고.
음. 그렇죠.
심심해.
<laughs>
<laughs> 같이 다 같이 건강해야 된다고.
같이 가요. 오, 맞아요.
그런 얘기를 이제 막 웃으시면서 하시는데 그분이 그만큼 건강하시니까 또
어. <laughs> 건강하시니까.
예.
건강을 전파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헬스코리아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마운데
음.
예, 예.
이지바이크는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음.
정말 요거는 재활치료 의료
네.
기구.
네네.
기기라고도 합니다. 기구라고도 합니다.
네네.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단계가 이게 뭐냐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발만 얹으면 자동으로 페달이 돌아가면서
네. 예. 음. 음. 음.
음.
걷기 운동 그리고
음.
음.
자전거 타는 그런
음. 효과.
효과를.
효과를 낼 수 있는 기구예요.
예.
아, 그러니까 내 힘으로 돌리지 않아도 가만히 올려만 놓으면
전혀 아니고 올려만 놓으면 돼요.
올려만.
기계가 알아서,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음.
바이크가 알아서.
네네. 그러니까 생각하실 때 처음 딱 그 이지바이크를 만나서 체험을 안 해보신 분들, 매장에 안 와보신 분들은 그냥 방송을 듣거나 뭐
예. 예.
음.
전화로 얘기하실 때 그게 운동이 돼.
음. 음.
아니 내가 일부러 하지 않는데
맞아. 내 힘으로
예.
예, 아, 그 운동 안 돼.
해야지 운동이 되지. 맞아. 안 될 것 같은데?
예.
진짜.
그런 분들은 와서 해보셔야 돼요.
네.
가보세요, 주영숙 씨.
그래요?
해보셔야 돼요.
<laughs>
<laughs> 당장 가보세요.
말이 필요 없어요.
어.
그리고 저희 이제 뭐 홈페이지 와서 보시면
네.
예.
네.
이게 운동 어떻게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몸 안에 열도 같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예. 예. 후기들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음.
어.
그런 이제 열 그 감지 카메라로 찍은 것까지 다 나와요.
네네.
어.
그래서 그리고 하고 나면은요, 우리가 왜 안 쓰던 근육들 쓰고 나면
어. 음.
음.
좀 뻐근하죠.
이렇게 약간 찌릿찌릿찌릿 뻐근뻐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 느낌이 바로 오고
음.
어.
내 몸이 가뿐하고 달라진 게 느껴져요.
음.
이야.
그래서 정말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요것도 자동 프로그램이 있는데
아.
네.
네.
30분 동안 속도가 5단계까지 있어요.
음.
그래서 빠르게도 갔다 천천히도 갔다 또
음.
음.
음음.
뒤로도 갑니다.
뒤로도 가고.
아, 뭐 인터벌 같은 그런 원리인가요?
네. 이게 뒤로 걸으면 또 아킬레스건 관리가 된다고 해서
오. 예예.
어.
어르신들 이렇게 밖에서 뒤로 걸으시려고 하면 위험해요.
쉽지 않죠. 위험하죠.
위험하죠.
정말 위험합니다.
어유, 아니 뭐
정말.
사고 날 수 있어요.
어르신들뿐만이 아니라 저희 젊은 사람들도
사람들 모두가.
네.
<laughs> 맞아요.
은근슬쩍 젊은 사람으로 가는데 예, 어려워요.
<laughs>
뒤로 가는 거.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그렇죠.
예.
해주면서 요 비슷한 운동 기구들을 찾고 봤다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헬스코리아에서 와서 딱 보고는 다른 데 가셨다가 이게 다 요즘은 다
음. 음.
네, 체크해보고, 예.
체크해보고 저희는 가서 보고 오라고 하거든요. 근데 가격도 더 비싸면서
네네네네. 어.
음.
디자인도 그렇고 너무 헬스코리아 좋다고 와서 두 개 사가시는 분도 있는데
어어.
네.
음.
그 원인 중에 또 하나가 이유가 이제 마사지 볼이 있어요.
음.
요거는 어디서도 찾을 수가 없다.
아, 마사지 볼.
아하.
이거는 헬스코리아 이지바이크에서만 만날 수 있다.
이것도 너무 매력적이네요.
오, 마사지 볼.
마사지 볼.
네.
이 발 용천혈 지압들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예예.
네, 지압.
예전에 장수 비결에 어르신들이 앉아가지고 이제 발을 이렇게 주무르시잖아요.
예.
계속.
음.
네네.
그게 그렇게 효과가 있다고
아, 그리고 뭐
어,
발 바닥 주무르는 거.
골프공을 이렇게 밟으면서
맞아, 맞아.
그런 분도 계시죠.
자갈 깔아놓는 분들도 있어요.
네, 자갈,
집에.
예예예.
예.
지압 효과로.
그만큼 그 지압 효과가 중요한데 저희는
음, 효과가,
오.
운동을 하면서 용천혈 자리 그 부분들 혈자리들이 마사지볼이 그냥
예.
음,
돌아가면서 야무지게 눌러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
어,
두 가지 효과를 같이 거두면서 시간까지 절약한다고
어, 야,
이야.
이거 마사지 기구인지 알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정도거든요.
야야야. 이건 진짜 체험해 보셔야겠네요, 이거.
그러니까 요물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진짜 요물이네.
상상이 잘 안 되네요. 와, 정말
예.
그러니까 가서 보셔야 돼요.
대단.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머.
그리고 이제 재활치료기구라고도 하는 게 1, 2단계는 굉장히 느려요.
네.
속도가.
네네.
음,
천천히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활센터 가서 받으신 경우도 있지만 뭐 인공관절 수술하고 이러신 분들은 천천히 계속 규칙적으로 움직여야
음. 음. 음.
음,
되는데 그게 쉽지가
음.
음.
않거든요. 근데 이것도 발만 얹어 놓으면
그렇죠. 음.
일단,
1단계, 2단계에서는 정말 천천히
음.
음,
음.
가면서 강제적으로 운동을 시키기 때문에
네네.
음,
음.
빨리 이렇게 수술하고
음.
음.
나서도 회복이 된다고 얘기를 하세요.
음.
아,
그러니까 좀 뭐가 무리가 갔거나
그러니까
네.
음.
관절에 무리가 갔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음.
음,
음.
이지바이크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강도가 세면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예, 천천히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이제 used가 되면 그 다음에는 좀 이제 레벨을 올려도 되겠네요.
네네. 천천히. 네네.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이제는 나이 들수록 그렇대요.
예.
재테크보다 더 중요한 게 근테크다.
근테크다.
근테크.
근테크.
<laughs>
정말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30대 중반부터
그렇죠.
네.
근육이 뭐 1년에 1%인가? 뭐 손상이
네.
뭐 예,
계속
된대요.
손질이 되죠.
감소되죠.
네.
근데 이제 나이 드셔가지고 뭐 50대, 60대 넘어가서 하루 종일 누워 있잖아요.
음. 음. 음.
하루에 1%, 1년치가 날아간대요.
음. 음.
음.
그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네.
나 1억 벌 거야. 근데 이제 그게
음.
<laughs>
그렇지.
근테크 얘기를 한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아, 송은이 씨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방송에서.
그거 정말 맞아요. 근데 저도 봤어요, 그거.
어. 아, 보셨어요?
네.
예, 그래서.
근데 나중에 병원 신세 지고 간병인 뭐 병원
응, 응.
어우, 돈 많이 들죠.
침대가 제일 비싸요.
예, 제일 비싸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근육
그렇죠.
그렇죠.
예.
재테크 하셔야 되는데
맞아요.
어.
이지바이크가 도와드리고
네.
음.
너무 재밌게 합니다.
음.
어떤 분은 이거를 30분을 하루에 뭐 아침 저녁으로 4번씩
응? 응. 어.
아.
어.
2시간 2시간. 근데 그게 재밌고 경쾌하대요.
음.
어.
하다 보면 허리까지 꼿꼿이 세우고 앞뒤로 막 손을 흔들고 왜 어르신들 옛날에 이렇게 산책할 때
예. 음. 음. 예.
예.
그
앞뒤로 이렇게 손 박수 치자.
아.
약수터에서 하는 체조 있잖아요.
네네.
예.
그거를 하면서
나무에 막 등 부딪히고 막
어.
정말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러는 거.
어.
그래서 이거 만든 사람이 누구냐고 헬스코리아 와서
아.
음.
막, 예.
상 줘야 돼요, 진짜. 예.
한번 뭐 자기가 뽀뽀해주고 싶다고
<laughs> 어, 그래요.
어머, 어머,
<laughs> 어르신이.
어르신이 그러신 적이 있어요.
어머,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런
아.
예.
제품이니까 가서 만나보시고 체험해보시고
예. 네.
음.
OTC 카드가 적용된다라는 거 9월 되면 없어집니다.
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북가주에도 무료 배상 되나요? 이렇게
네네네.
끝까지.
질문하셨어요.
어.
무료 배송 저희 알래스카 빼고 다 돼요.
음.
아,
알래스카는 전화해서 상담해 보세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laughs>
네.
저희 50개 주 나머지는 다 됩니다.
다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전화 213-385-1005, 213-385-1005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지바이크 가격을 알려주세요.
네.
네, 이것도 놀라운 가격.
<laughs> 네.
어.
가격 때문에 두 대씩 사갑니다.
오, 그 정도예요?
아, 그래요?
저 이게 출시 가격 그대로 가고 있는데 이거
야. 네.
네네.
보급형이에요.
너.
어?
249불.
오, 249.
249불이요?
정말 놀라워. 다른 비슷한 것도 뭐 적어도 400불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오. 아이고, 저녁 두 번 안 먹으면
그렇죠.
그럼요.
되겠네.
정말 이거는 그냥 거기다 OTC 카드 적용하면 그거보다 더 하실 거예요.
이야, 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아니, 이 금액 투자하고 1억을 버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근테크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근테크.
이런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최고의 장사입니다.
최고의 장사죠.
그럼요.
아,
최고의 투자.
이거만한 invest가 없네요.
네네.
투자 너무너무 좋은 투자입니다. 나의 근육을 위해서 이지바이크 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OTC 카드 환영합니다. 이제 곧 시간이 없어요. 네, 9월
없어요.
네, 없어요. 진짜 없어요.
말이면 끝이 나십니다.
일주일밖에 없어요. 일주일.
네네.
네.
네, 이 혜택 찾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화 213-385-1005, 213-385-1005번입니다. 헬스코리아 매장 어디 어디 있나요?
매장 끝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네.
네, 매장.
저희 한인타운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네.
갤러리아. 네.
네.
1층 마켓 들어가는 있고 오른쪽에 있고요.
1층.
네네.
2층에 에스컬레이터 옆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부에나팍은 한남체인 몰.
네.
그러니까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시면 코코오도 바로 옆에 있고요.
네. 네.
가든그로브는 길벗 선상, 길벗 플라자 그 북창동 순두부 있는 그
네. 네.
있는 거. 네.
라인에 있어요. 그러니까 가까운 곳에 가셔서 이지바이크도 누리아이도 다 체험해 보실 수
네. 네.
음.
있습니다.
네.
체험하고 나서 선택을 하세요.
네. 네.
네.
최고의 투자.
최고의 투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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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은 헬스코리아의 김원정 씨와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